안녕하세요. 고객님들께 가장 좋은 차량을 소개해드리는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입니다. 오늘 조팀장이 준비한 차량은 가성비 최고의 대형 세단 더 K9을 준비를 했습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중고차 사실 때 바라시는 게 있죠. 바라시는 거. 아, 내 차는 개선이 된 어떤 연식이 좋은 차량이면 좋겠다. 옵션이 좋으면 좋겠다. 완전 무사고면 좋겠다. 거기다가 뭐니 뭐니 해도 실내가 이쁜 차량이면 좋겠다. 예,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조건을 모두 모두 고루고루 갖추고 있는 더 K9 모델입니다. 자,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잊지 않으셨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누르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원하시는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실 수 있으십니다. 그리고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또 번호판 메모해 두셨다가 이 조팀장하고 구매 상담하실 때 번호 말씀해 주시면 훨씬 더 쉬운 상담 이루어진다라는 것도 절대 잊지 마시고 영상 시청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자, 오늘 소개해드릴 이 더 K9 모델 연식 좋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개선된 연식 좋은 차량 2019년 8월에 등록된 2020년형의 더 K9 3.8. 자, 옵션 좋은 차량이면 좋겠다. 예, 플래티넘 3 모델입니다. 전자 서스펜션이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는, 전자 계기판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플래티넘 3 모델. 말씀드린 대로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 실내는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20년형 개선된 부분 딱 그릴 보면 바로 아실 수 있어요. 유광 그릴이라는 거, 반짝반짝한 유광 그릴이라는 거 19년형, 19년식하고 다른 점입니다. 예, 유광 그릴 아주 멋지게 자리하고 있고요. 드라이브와이즈, smart cruise control, 레이더 반사판도 깨끗하고 around view 렌즈도 뭐 깨짐 없이 아주 깨끗하고요. Full LED 헤드램프 역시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turn signal까지 적용된 full LED 헤드램프. 자, 이 본넷을 한번 좀 볼게요. 차량의 얼굴이라고 하실 수 있는 본넷 너무 깨끗하죠? 아주 깨끗한 상태. 예, 고객님들께서 딱 보시면 만족도가 정말 높을, 예, 그런 차 상태. 19인치 크롬휠, 예, 아주 깨끗하죠? 예, 깨끗하고요. 타이어 트레드 대략 한 50%까지. 자, 플래티넘 3부터는 전자식 4륜이 기본입니다. 옵션이 아니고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말씀드린 대로 이 차량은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 차량. 보시는 것처럼 단차도 전혀 없죠. 제가 조금 전에 실내 이쁘면 좋겠다. 예, 실내 너무 이쁘죠. 너무나 너무나 이쁜 실내를 가지고 있는 더 K9 3.8 플래티넘 3 모델을 지금 보시고 계십니다. 시트 상태 영상으로 보셔도 너무나 깨끗한 게 한눈에 보이시죠? 자, 이런 부분은요, 우리 찾아라 중고차, 예, 자랑 실내 클리닝 전문점에서 시트까지 몽땅 탈거하고 구석구석에 있는 먼지 전부 다 제거했기 때문에 고객님들 실내 탑승하셨을 때 정말 기분이 좋으실 거예요. 난 정말 이 차량을 잘 샀다 라는 느낌을 받으실 만한 그런 차량입니다. 뒷바퀴 휠도 너무나 깨끗하죠. 타이어 트레드 뒷바퀴는 대략 한 30% 정도, 예, 남아있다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전동 트렁크, 예, 뭐 기본 적용인 건 알고 계실 거고 유용하게 사용하시면 되시고요. 트렁크 안쪽 공간 보시는 것처럼 아주 깨끗하고요. 자, 침수 흔적 확인할게요. 자, 침수 흔적 없죠. 침수 흔적 없습니다. 침수 흔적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20년형이기 때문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스페어 타이어는 없어요. 스페어 타이어 있으면 19년식, 없으면 20년형. 이렇게 고객님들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찾아라 중고차에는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뭐 침수 차량은 취급하지 않습니다. 허위 매물도 없고요. 도난 차량도 없죠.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도 없어요. 그러니까 걱정 안 하시고 편안하게 시청하십시오. 실내 다시 한번 확인할게요. 너무 이쁜 실내. 예, 오늘의 가장 키포인트는 이 실내니까요. 베이지 시트. 자, 20년형의 플래티넘 3는 고스트 도어가 기본이죠. 예, 작동 상태도 아주 좋고요. 드라이브와이즈 기본인 차량, 차선 이탈 경보, 후측방 경보, 긴급제동 전부 다 기본. 보험료는 최대 7%까지 할인받으실 수 있는 경제적인 차량. 시트의 주름 아주 미세해요. 미세한 주름만 있고 S급의 시트 상태라고 제가 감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도어 트림 역시도 예, 아주 깨끗하죠. 여기 한 군데 있네요. 안전벨트 잘 안 보여요. 잘 안 보이는데 딱 자세히 보셔야 한 군데 있는 거. 요건 조금 애교로 봐주시면 되실 것 같고, 앞좌석 고스트 도어도 작동 상태 너무나 좋죠. 좋습니다. 외관 보시는 것, 지금 보신 것처럼 컨디션이 너무나 너무나 좋은, 그런 차량이에요. 자, 이제 저하고 실내 들어가셨고, 실내 얼만큼 이쁜지 조금 더 자세히 볼게요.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이 플래티넘 3 모델 말씀드렸듯이 전자 계기판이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아주 이쁜 전자 계기판이 우리 고객님들을 맞이할 거고요. 고객님들 기분에 따라서 원하시는 계기판으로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 부분에 대한 만족도, 이 옵션에 대한 만족도 정말로 높죠. 나는 전자계기판 들어가 있는 차량을 사고 싶어요 라고 하시는 고객님 정말 많으십니다. 전자계기판 적용되어 있다는 거, 그리고 후측방 모니터까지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그래서 차선 변경하실 때도 우리 고객님들 안전하게 차선 변경하실 수 있다라는 거. 자, 계기판 보시는 김에 이 차량의 주행거리 볼게요. 이 차량의 주행거리는 13만 2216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은 제조사 보증 끝났죠. 근데 더 K9 모델은 기아의 플래그십 모델이겠죠. 자, 한 제조사에서 플래그십 모델을 만드는데 대충 만들지는 않겠죠. 예, 정말 심혈을 기울여서 만든 차량입니다. 하드웨어 너무나 좋다라고 감히 고객님들께 말씀드릴 수 있어요. 고객님들 오셔갖고 언제든지 시운전 저하고 같이 해보시고 차량 선택하시면 아, 조 팀장이 거짓말하지 않았네 라는, 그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자, 그래도 조금 불안하시잖아요. 저희 단지에서 1개월 2000km 엔진 미션 보증해 드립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차량, 선택하셔도 되실 것 같습니다. 자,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기본으로 적용되어 있죠. 차량 전방만 주시하시고 운행에만 집중하시면 되는 안전한 차량이라는 것도 고객님들께 말씀을 드립니다. 자, 중앙 센터 fascia 볼게요. 12.3인치의 초대화면 5세대 내비게이션으로 적용되어 있는 차량. 일단 그래픽이 아주 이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날씨를 고객님들께 제공을 해드려요. 지금 밖에 비가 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직관적으로 확인하실 수 있는 부분. 자, 폰 프로젝션 이용하실 수 있죠. 이 부분도 고객님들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원하시는 내비게이션 큰 화면 통해서 이용하실 수 있다라는 거. 자, 소프트웨어 자동 업데이트 받으실 수 있는 차량 지금 보시면은 이 차량 소프트웨어 지금 다운로드 중이죠. 이런 부분들 고객님들이 정말 좋아하시는 부분이에요. 소프트웨어까지 자동 업데이트 받으실 수 있다라는 거. 자, 드라이브와이즈가 기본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smart cruise control 이용하실 수 있죠. 그리고 고속도로 반자율 주행 이용하실 수 있죠. 장거리 이동하실 때 너무나 좋겠죠.
편하게, 기분 좋게, 장거리까지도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 자, around view, around view 기본입니다. 차량의 사방 모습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기 때문에 고객님들 주차하실 때도 너무나 편하게 주차하시고 안전하게 주차까지도 하실 수 있으시겠죠. 자, 이 아래쪽도 한번 볼게요. 아래쪽 보시면은 풀 오토 공조기와 그리고 열선 시트, 통풍 시트 다 같은 라인에 자리하고 있습니다. 편하게 손쉽게 이용하실 수 있고요. 2020년형, 보시는 것처럼 스마트폰 무선 충전 패드까지도 기본으로 적용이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도 고객님들 만족도 상당히 높으시죠. 자, 키는 카드키까지 해서 전부 세 개 다 전부 다 보관하고 있으니까 키 걱정도 안 하셔도 되시겠죠. 자, 이 기어박스 보시면은 내장재하고 너무나 잘 어울리지 않아요? 기어박스 이 컵홀더 색상과 그리고 이 내장재, 베이지 내장재 색상 조합이 너무나 좋습니다. 자, 앞좌석 보셨을 때 너무나 이쁜 차량, 옵션 너무나 많은 차량입니다. 이제 저하고 뒷좌석 가셔갖고 또 뒷좌석의 내장재 상태도 볼게요. 자, 뒷좌석으로 왔습니다. 뒷좌석의 시트 상태는 또 얼마나 좋은지 한번 살펴볼게요. 자, 어떠신가요? 지금 영상으로 보셨을 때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너무나 좋죠? S급이라고 제가 말씀드려도 되겠죠. 그 정도로 시트 상태 아주 아주 훌륭합니다. 누가 보셔도, 특히나 우리 가족분들이 보시면은 더 마음에 드실 만한 그런 뒷좌석 시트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차량. 자, armrest 보시면은 가족분들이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버튼들이 많습니다. 가장 첫 번째는 이 오토 공조기. 뒷좌석에서 원하시는 온도, 풍량 전부 다 조절하실 수 있다라는 거. 다가올 겨울에 유용하게 쓰실 수 있는 열선 시트. 그리고 후면 전동 커튼. 그리고 음악을 뒤에서 컨트롤 하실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음악 뒤에서 바로 설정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을 가지고 있죠. 자, 이 더 K9 모델, 한 회사의 플래그십 모델이라면 뒷좌석도 편안해야 됩니다. 넓은 legroom을 보유하고 있죠. 거기다가 제가 서두에 전자 서스펜션이 기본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했죠. 그래서 이 차량은 뒷좌석에 탑승을 하셨을 때 훨씬 더 편안함을 느끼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정말 편안한 뒷좌석이라고 감히 말씀드릴 수 있고요. 뒷좌석 우리 가족분들 프라이버시 중요하죠. 프라이버시 지킬 수 있는 사이드 프라이버시 수동 커튼까지도 적용되어 있는 이 차량. 자, 더 K9 우리 고객님들 이 차량 놓치시면 후회하실 것 같아요. 놓치지 마시고 우리 고객님들께서 꼭 선택하십시오.
오늘 조 팀장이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린 차량 정말 만족도가 높은 그런 차량이었어요. 2019년 8월에 등록된 2020년형, 2020년형의 더K9 3.8, 전자 서스펜션, 전자계기판, 고스트 도어, 전자식 4륜이 기본으로 적용된 3.8 플래티넘 3 모델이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13만 2천 킬로, 판금 교환 들어가지 않은 완전 무사고의 차량. 이 차량의 키포인트는 뭐니 뭐니 해도 실내죠. 정말 너무나 이쁜 베이지 시트와 베이지 내장재를 품고 있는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이제 가격 공개해드려야죠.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우리 고객님들께 소개해드리는 금액은 3,070만 원입니다. 차량의 구매를 원하시는 고객님 상담 보시면 조 팀장이 직접 받는 전화번호 나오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 뭐든지 문의하시고요. 나는 시승을 한번 꼭 해보고 싶어 라고 하시는 고객님, 저하고 시승 약속하시고 오셨고 편하게 시승하십시오. 저희가 직접 보유하고 있는 차량이니까 정말 편하게 시승하시고 편하게 선택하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멀리 계신 고객님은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서 운영하고 있는 비대면 홈 서비스 이용하십시오. 고객님 댁에서 편안하게 차량 주문하시면 고객님 댁 대문 앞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그런 차량입니다. 조 팀장이 항상 약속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저희 찾아라 중고차에 허위 매물 없고요. 침수 차량도 없고요. 주행거리 조작한 차량도 취급하지 않습니다. 반인계약서에 항상 법적 보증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라도 그런 차량 판매 100% 취소 환불 약속드리겠습니다. 우리 고객님들 가장 좋은 차량 가장 빨리 선점하시는 방법 알고 계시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세 가지 잊지 마시고 꼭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찾아라 중고차의 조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